자, Practice two 이어서 가볼게요. 자, jellyfish가 해파리예요. 해파리가 are all found in large swarms and blooms of thousands, even millions of individuals. 네. 그냥 여기서 끝냅시다. 뭐 이렇게 길어. 해파리가 자주 발견돼요. 어떻게? 엄청나게 많은 무리로. 됐지? 뭐 이렇게 길게 얘기해. 떼거지로 발견된다는 거야. 됐지? 자, 글의 소재가 뭡니까?
해파리.
어, 소재 쓰세요. 근데 해파리 하면 여러분 느낌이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
부정적이죠. 좋아해요?
아니.
해파리? 별로 안 좋아하지. 너가 바닷가에 수영하고 있는데 해파리가 네 주변에 있으면 좋아? 어우, 귀여운 것들 이럴까? 아니지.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 딱 들잖아. 일단 글의 소재라는 건 알았어요. 근데 우리 느낌상으로 분명 마이너스거든? 근데 아직 몰라. 주인공일 뿐이야. 우리는 아직 그 부정적으로 얘를 쳐다보면 안 돼요. 더 읽어봐야 알지. 자, 최근에 the number of 나왔는데 잘 보세요. The number of 일단 이거부터 해결하고 하자. The number of가 나오면 뒤에 복수명사 나와요. 근데 물어보자. 누가 주어지?
저는
어, the가 들어가 있는 이 number가 주어입니다. 해석은 어떻게 해요?
뭐의 수,
뭐뭐의 수라고 해석을 하죠. 그럼 number가 주어니까 뒤에 단수 동사가 나와야 되거든? 이게 기본 구조예요. 그럼 보세요. The number of these blooms가 나왔는데 이게 number가 주어야. 그리고 뒤에 복수명사 나왔죠? 나왔죠?
네.
그럼 끊어볼게. 이제 여기 뭐 나올 자리야, 이제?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단수 동사.
동사가 나와야 될 자리죠.
네.
단수 동사가. 근데 이게 왔거든? Observed. 자, 얘가 생긴 건 과거 동사처럼 생겼어.
네.
쌤 이런 얘기 했지. 잘 들어. 이게 과거 동사가 맞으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한다?
목적어가 있어요.
목적어가 있어요.
목적어가 있어야 한다. 과거 동사는 능동이니까요. 이거 이해됐지? 확인해봐.
없어요.
없어요.
없지. 내가 한 단어만 더 지켰거든? by 앞에 목적어가 있었으면 동사 맞아요.
네.
없지.
예.
물론 이런 애들 있어. 뒤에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요. 맞아. 그 말도 맞다 얘야. 근데 여기까지 안 가도 할 수 있어야 돼. 이게 구별하는 방법이야. 다시 한번 여기는 observed는 왜 과거 동사가 안 됐지?
뒤에 목적어가
뒤에
뒤에 목적어 없기 때문에 설명됐으면 된 거야. 됐지?
네.
그럼 얘는 정체가 뭔데?
분사.
과거분사 피피.
명사를 후치 수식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겠죠.
분,
쌤이 그 두 가지 기억하라고 했다? 하나는
분사.
분사, 관계사,
분사, 또 하나는 관계사절. 그렇지. 그 중에 뭐가 온 것 같아?
분사.
분사가 온 거야. 이건 교과서든 뭐든 상관없어. 다 통용되는 규칙이야. 그러면 주어 부분이 분사의 수식을 받아서 길어진 거잖니. 그지? 그럼 쌤 뭘 찾으라고 했어?
네. 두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찾자. 거기가 두 번째 동사 여기야 지금.
어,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본동사라고 했던 거죠. 근데 동사가 has 혼자냐? 아니지. has been ing야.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얘는 수일치 문제로 나오기 딱 좋아요. 왜? 뭐가 안 되겠어, 이 자리에? have 안 될 거 아니야.
네.
왜 안 되겠니?
주어가
단수야. 단수해야지. 그지? 틀렸잖아. 그럼 해봐. 여기까지만 해봐. The number of these blooms 뒤에 수식 버리시고 blooms has been rising. 해파리들의 출현하는 수가 뭐하고 있다?
증가.
증가하고 있다. 늘어나고 있다. 이거야. 됐죠? 음, 오케이. 그리고 has been ing는 현재 완료 진행형 쓰시면 됩니다. 현재 완료 진행형 쓰셨죠?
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Rise. 자동사죠?
네.
무슨 뜻이지?
일어나다.
원래 오르다 상승하다가 먼저일 거야. 그지? 오르다 상승하다 떠오르다 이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늘어나다 증가하다 뜻도 있어요. rise는 뜻 여러 가지입니다. 그 중에 오르다 상승하다가 먼저예요. 그 다음 늘어나다 증가하다. 그게 두 번째 뜻이고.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누구하고 동의어가 됩니까? 쉬운 단어로 하면 increase하고 동의어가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has been increasing 써도 돼, 안 돼? 괜찮아. 나쁘지 않아. 된다니까. 그럼 한 가지 더 알아야 되는 사실. 자동사는 뭐가 안 되니?
수동이 안 돼.
수동 불가라고 했습니다. 문법 조심하시고. 만약에 has been pp 모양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안 됩니다. has been pp 모양으로 나오면 이건 무조건 땡이다. 자동사는 수동 불가니까요. 알겠지? rise 가지고 피피형 쓰면 틀린다는 얘기야. 알았지?
네.
risen 나오면 틀려. 다음. 문법 써놨고. They are. They가 누굽니까? 해파리들 합니다. 그죠? 그죠? 해파리들 are as long as five, six feet city block인데 이게 해파리들의 대량 출현이라는 게 이게 한 마리 아니야, 이거. 떼거리지. 이 떼거리들이 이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도시구의 길이 정도의 길이가 돼요. 이게 상상이 돼? 얼마만큼인지? 한 블럭이라는 게 잘 이해가 안 가죠? 우리 살고 있는 여기 동백이라는 도시가 블럭 도시야.
어떻게?
블럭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블럭이야. 쉽게 말하면 여기가 뭐 A라는 아파트, 얘가 B라는 아파트. 그 여러분 이렇게 도로 이렇게 있잖아요. 도로.
네.
도로 블럭이야, 이게.
어.
쉽게 말하면 우리 여기 도, 건물에 길 건너가면 큰 도로 있잖아.
네.
동백소방서 사거리 도로. 거기서부터 시작해 동백고까지 한 블럭이야.
어.
물론 동백초등학교 가는 길에 조그마한 도로 하나 또 있긴 하지만. 이해돼요? 큼지막한 덩어리를 보면 여기서부터 동백구까지야. 한 덩어리가. 그게 one block이야. <laughs> 그럼 five, six, two, five to six block이라면 얼마나 크겠어요? 겁나 큰 거지. 해파리가 야, 이 정도로 나오는 게 아니고 엄청난 대규모로 등장하는 거야, 얘네들이. 그 길이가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 얘기만 한 거 어때? 됐어? 그래서 mega bloom 썼잖아. 메가, 메가라는 말 알잖아. 그지? 자, mega bloom was about three hundred meters. 이게 얼마야? 삼백 미터 정도 길이에 해당돼요. 삼백 미터. 야, 삼백 미터면 너네 운동장만한 길이 아니야? 백 미터 뛰어봤어? 백 미터 어떻게 뛰어? 한동동에서 여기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땅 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삼백 미터 이렇게 돌잖아, 니네가 이렇게. 이게 한 바퀴가 삼백 미터야. 삼백 미터 조금 안 될걸? 그럼 길이가 삼백 미터면 너네 운동장을 이렇게 동그란 걸 이렇게 쫙 지선으로 펼치면 된다는 얘기거든. 잘 이해가 안 가면 운동장 세 개 합치는 길이라는 얘기야. 이해되세요?
네.
어, 그게 mega bloom이야. 삼 번 문장은 너무 공격만 생각하지 마. 아니, 그냥 크기 얘기한 거야. 사이즈 얘기한 거야. 아니, 그럼 이 글이 해파리의 단체로 나타난 크기에 관한 얘기겠니? 그 얘기 아니야. 크기 얘기 안 합니다. 그냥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 봐봐. These blooms have a number of harmful. 자, 봐봐. 중요한 단어 나왔어. harmful 나왔다?
마이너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laughs> 마이너스야. 그리고, 그리고 잘 봐. have 색칠해봐. effect 색칠해봐. 여기서 have 어떻게 해석할 거야? 목적어가 지금 이거다? 목적어가 effect야, 얘들아. have를 먹다 가지다 있다 할까요? 아니, 아니. have effect는 영향을 미치다. 자, 쌤이 너희들이 보기 편하게 볼게. have, have, 여기에 형용사는 내가 안 쓸게. 그 다음에 effect만 이렇게 써볼게. 이게 여러분들이 알기 편한 단어로 바꿔주면요. 이해돼? affect. 영향을 미치다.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써볼게. have를 가지고. have one, 여기 형용사 쓸 수 있거든? 형, 용, 사. 그 다음 뭘 쓸 수 있을까? 이번에 S 빠졌어요. effect, impact, influence 썼죠? 아직 안 끝났다? 전치사 on. 그 뒤에 명사까지 쓰면 full sentence예요.
뭐,
이렇게 쓰면 이 명사에 영향을 미치다인데 잘 들어. 이 형용사가 중요하다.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가 중요해.
근데 그 영향이라는 게 큼지막하게 보면 분명 플러스거나 또는 마이너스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근데 여기서는 harmful 썼다면서.
마이너스.
음, 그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끝이야. 주제문이야. 이거 들어가면 주제문이에요. 알겠죠?
네.
아, 끝난 거야, 그럼. 그래, 주인공 소재는 파악됐어. 해파리라며. 해파리는 뭐 한다? 해로운 영향을 끼쳐. 근데 어떤 영향인데? 해로운 경제적인 영향을 끼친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구나. 끝. 이렇게 바꿔볼 수 있잖아요. Have an, 봐봐. Have an harmful impact on. 그 다음 명사 뭘 쓰면 되겠어? Economy. 바꾸면 되잖아. 경제로. 쓸 수 있죠? 쓰세요. Have an harmful. 골라 effect, impact, influence 중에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쓰시면 되고요. 전치사 on 붙이시고 economy 쓰시면 경제에 해로운 영향을 끼친다. 됐죠? 음, 주제문이야. 자, 그 다음 책에 써져 있는 거 하나 더 정리를 해드릴 건데 여기 책에서는 이번에 a number of가 나왔어요. 여기 써져 있는데 요거 요거 a number of. A number of는 어, 얘가 주어가 아니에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a number of는요 통째로 형용사라 보세요. 그치? 그럼 얘가 주인공이야. 만약 얘가 맨 앞에 있는 주어 자리에 등장했다면 얘가 주어가 됩니다. 이해되세요? 다시 한번. 얘가 주어 자리에 오면 이 복수명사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동사도 복수동사가 나와요. 조심하세요. 이건 문법. 해석 어떻게 하지 이거? 수많은. 그래서 a number of는 다른 단어로 바꾸면 numerous라는 단어가 있어요. 많은, 수많은 이라는 뜻입니다. 형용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는 형용사예요. 그럼 형용사가 주어겠니? 아니잖아. 이해됐지? 그래서 얘가 주어라고. 그럼 볼게요. These blooms가 주어였고 have는 동사인 것 같은데 목적어를 찾아야겠죠? 다시 물어볼까? number 목적어겠니? 아닐 거야. 통째로 형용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되려면 품사는 명사잖아요. 어디 있지? 여기 있어. 구조는 됐죠? 응. 분명 주제문이고 이걸 그대로 쓰지는 않을 겁니다. 바꿔낼 거예요. 그래서 써보라고 한 거야. 자, they가 나왔는데요. they가 누굴까요? 해파리 떼 하면 되지 그냥. 해파리 떼는요. cause 나왔죠.
네.
cause는 물론 해석 다 아실 거야. 야기시키다. 알죠?
네.
자, 하나 써줄 테니까 이것 좀 기억하고 읽자.
여기다 써줄게. 큼지막하게. 잘 봐. 이건 좀 알았으면 좋겠어. 주어 다음에 쌤이 cause라는 동사를 써봤어요. 그 다음 뒤에 명사를 써볼게. 여러분들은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쌤은 이거 보자마자 뭐가 떠오르는지 아니? 주제문. 왜 주제문이라고 쌤은 얘기할까? cause 동사 뜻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뭐뭐를 야기시키다, 뭐뭐를 일으키다 이 뜻이죠. 그럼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명사가 바로 결과물이 됩니다. 맞지? 맞지? 그럼 거꾸로 원인, 인과관계네? 주제문. 됩니까?
네.
오케이. 그럼 cause만 있을까? 아니요. 많아요. 뭐 있을까? 이런 인과관계 들어가는 단어들이 일단 동의어를 해볼게. Bring about. 뭐뭐를 초래하다, 야기시키다. 본 적 있죠? cause, 야기시키다. 동의어예요. 또 누가 있냐? Trigger. Trigger 원래 뭐로 알고 있죠? 방아쇠를 당기다. 그 다음 뭐가 있지? 유발하다, 야기시키다 의 뜻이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Lead to가 있습니다. 이끌다 아니라고 했지 내가? 수도 없이 얘기했다 이거. 또 하나만 더 해볼게요. Result in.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다 똑같은 메커니즘이라 보시면 돼요. 앞에 있는 주어가 원인, 뒤에가 결과입니다. Lead to 가지고 해볼까요? Lead to 해석 뭐라고 했니 내가 이거? 뭐뭐라는 결과로 이어지다. 기억하지? 이끌다 아니라고 했다? 그러면 주어는 뭐뭐라는 결과로 이어지다. 되잖아. 그래도 원인과 결과, 인과관계 맞고 주제문이에요. Result in 뜻이 뭐라고 했니? 뭐뭐라는 결과를 낳다라고 했죠. 기억합니까? 그러면 주어라는 원인은 뭐뭐라는 결과를 낳다 되잖아요. 주제문이야. 이 구조 알고 읽었으면 좋겠어. 너희가. 알겠죠? 그냥 단어만 해석만 하고 끝내지 마시고 센스 있게 감지해. 아, 이거 주제문이구나. 적었죠? 그럼 다시 볼까요? 지문에서? 보세요. They cause beach closings야. 이게 뭐겠어? 원인. 이게 뭐겠어? 결과. 해파리들은 뭐하지? 해변 폐쇄라는 걸 야기시켜? 이게 결과야. 얘가 나타나면 해변 폐쇄돼. Disrupt. 동사 나왔어요. 어떤 결과야 지금? 부정적인 결과네. Disrupt 핵심어고 중요한 단어고 방해하다 뜻입니다. 아. 자, commercial fishing operation 어획 활동을 방해한다. 마이너스네요. 그죠? 그리고 by clogging or tearing이에요. Tearing 아닙니다. 동사 tear는요, 타동사고요. 뭐뭐를 찢다의 뜻이에요. tear라고 읽지 마세요. tear라고 읽으세요.
예를 들면 tear라는 단어에다가 쌤 여기다가 tear 목적어 apart. 어떤 느낌이야? 찢긴 찢는데, 자, 종이를 이렇게 찢는 느낌이 아니면 이렇게 찢는 거야. 짝짝짝 찢어버리는 거야. 알겠지? tear apart는. 그 이번에 스파이더맨인가? 그 노웨이 홈인가? 그거 이번에 새로 최근 나온 영화 있잖아요.
네.
거기에 그 메이 숙모가 죽어요. 그 죽은 다음에 그 스파이더맨이 울면서 내가 얘를 죽이고 싶어라는 대사가 나오거든. 그 대사에 이 단어가 나와요. tear apart가 나와요. 다시 한번 보세요. 그래서 tearing holes in nets니까 그물에다가 그물을 뭐하면서 구멍을 찢어버리는 거지. clog는 막다예요. 이거 기본 단어니까 꼭 외우셔야 돼요. clog. clog라는 단어도 꼭 기억하세요. 막다. Wipe out coastal fish farms and clog 나오네. ship engine. 얘네들이 뭐 하는 거야, 전부 다? 부정적인 거 만드네. 그럼 다 봐봐. 다 내가 아직 안 썼지만 다 어떤 어떤 결과물을 만들고 있어, 지금.
부정적인 결과.
그지? 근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봐. 어떤 부정적인 결과야?
경제적으로 부정적인.
어, 부정적인 경제적 결과지. 됐네. 그래서 harmful economic effect. 이해됩니까? 끝났네. Also 나왔네요. 주제문이라고 했죠?
네.
Also. 또한. 왜 이 단어가 중요해? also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이 글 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라니까? 그들은 또한, 민우가 착해. 근데 얘는 또한 성실하기도 해. 그럼 성실함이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들은 또한, 그들이 누군데요? 해파리들, 해파리 떼들은 또한 close down coal burning nuclear power plant, 핵자력, 원자력 발전소를 중단시켜요. Shut down은 알지? 예. By blocking, block 막다거든? Water intakes니까 냉각수 유입이에요. 이게 유입이거든? 실수라고 써있지만 유입이야. 들여보내는 거니까. 냉각수 유입을 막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는 거야. 원자력 핵, 핵발전소 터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일본 꼴 나는 거요. 큰일 난다. 예. According to Chinese Ocean, Oceanographer 웨이하오라는 사람에 따르면, 그리고 다른 해양 과학자들에 따르면 the startling, startling growth인데 startle이 어, 보세요. 단어 하나하나 좀 신경 써봅시다. Startle은 누구누구를 깜짝 놀라게 하다라는 뜻의 타동사입니다. 이 startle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알고 있는 surprise하고 동의어니까. 에? Surprise가 누구누구 놀라게 하다잖아. 그치?
네.
그러면 surprising growth 하면 이해가 되겠네? 더 쉽겠네, 그지?
The surprising growth 하면 이해가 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놀라운 증가 of jellyfish population, 인구라지 가지 마세요. 이 인구 사람 아니잖아. 사람도 인구라고 해석해. 개체수. 그럼 해파리 개체수의 빠른 증가. 됐지? 빠른 증가는 threaten 동사예요. 근데 잘 봐. threaten 원래 알고 있는 기본 뜻이 뭐였더라? 협박하다거든?
네.
그래서 원래 threaten to부정사는요. to부정사겠다고 협박하다예요. 예를 들면 threaten to kill 하면 뭐겠어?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거야. 이해돼요? to부정사겠다고 협박하는 거예요. 원래 협박하다의 뜻이 기본 뜻입니다. 그러면 해파리 개체수의 빠른 증가는 뭐 하겠다? 그대로 해석해봐. 내가 알려준 대로. 뭐 하겠다는 협박을 해? 해양 먹이 사슬을 뭐 하겠다고?
그렇죠.
교란시킨다, 혼란시킨다, upset, 뒤집어 엎는다. 이거지.
네.
이해돼?
네.
어, 뒤집어 엎겠다는 협박을 하는 거야. 이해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걸 우려가 있다라고 한 거야. 그래서 자, 이거 끊겨서 마저 할게요. 다시 한번 startle은 surprise 뜻이라고 했고 뭐뭐를 놀라게 하다 뜻이라고 했는데, 자, 그래서 jellyfish 개체수의 해파리 개체수의 놀라운 증가는 threaten to upset 나왔어요. 그래서 먹이사슬, 해양 먹이사슬을 뭐 하겠다고? 뒤집겠다, 교란시키다. 그죠? 그래서 upset 기본 단어지만 중요한 단어입니다. 어, 다른 단어로 바꿔서 생각하시면 confuse라는 단어 이해되실 거예요. 혼란스럽게 하다. An ecosystem service and to turn some of the world's most productive ocean area인데 turn이라는 단어 나왔고 병행구조 보이실 거예요. 그럼 to부정사겠다라고 위협하는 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죠? 그럼 to가 생략된 구조 이해가 되셨을 거고 turn A into 혹은 to라고도 씁니다. B 하시면 A를 B로 바꾸다예요. 그래서 turn이라는 단어 대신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hange 써도 상관없어요. 동의어고 구조도 똑같아요. A를 B로 바꾸다예요. 그럼 뭐 하겠다고 위협하는 거야? Some of the world's most productive 플러스잖아요. 가장 풍요로운, 가장 생산적인, 다산의 이런 뜻이에요. productive. 풍상, 풍요로운만 해석하지 마시고 다산의, 생산적인, 다산의 추가. 가장 생산적인, 가장 풍요로운 해양 지역을 뭘로 바꾸겠다고? 해파리 empire니까 해파리 제국, 해파리 제국을 바꾸겠다, 바꾸겠다라는 위협을 한다 이거죠. 해석은 어렵지 않았어요. 글의 소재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해파리 떼죠. 그리고 해파리 떼가 뭐 한다고 했니? 다시 한번 여기 부분 해로운 경제적인 영향을 미치더라. 근거는요? 여기 내용도 이해해 보시면 근거 나올 거예요. 어, 그죠? 그리고 뭐 한다고 했니? 원자력 발전소도 폐쇄시킬 수 있어. 경제적으로 안 좋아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내용은 뭐 한 거지?
먹이사슬과 생태계도 위협해. 됐지? 어, 간단하게 보면.
네.
됐나요? 그러니까 어딜 봐도 다 부정적이네. 됐죠? 어, 이렇게 정리하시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세요.
네.
응, 오케이.